설교의 주제나 결말은 제목 속에 다 포함되어 있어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이 제목 속에 모든 게 다 녹아져 있는데 도대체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는 말이 무슨 뜻일까? 그것을 오늘 좀 구체적으로 세 단계에 걸쳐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첫 절 십이 절을 좀 보죠. 십이 절을 보시면 이제 십육 절까지 제일 많이 등장하는 단어가 모든이라는 단어입니다. 모든. 보세요. 대저 만군의 여호와의 날이 모든 교만한 자. 그리고 쭉 십삼 절을 건너가서 보니까 또 레바논의 높고 높은 모든 백향목, 또 바산의 모든 상수리 나무, 모든 높은 산, 모든 솟아오른 언덕, 또 모든 배, 또 쭉 내려가서 어, 다시스의 모든 배와 모든 아름다운 조각물에 임하리니. 어, 여러분 대충 헤아려 봐도 모든이라는 단어가 모두 몇 번 나옵니까? 아홉 번 등장을 해요. 근데 사실 여기 해석을 빠뜨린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어, 십이 절 중간에 보면 자고한 자라는 표현이 있죠. 그 앞에 모든이라는 수식어가 들어가야 해석이 옳게 됩니다. 그러고 보면 모든이라는 이 수식어가 이 짧은 두세 구절 문장 안에서 무려 열 번이 등장을 해요. 열 번. 원래 정상적인 문장이나 문법의 형태는 같은 단어를 수식어로 똑같이 쓰질 않습니다. 표현을 다 달리하죠. 그게 좋은 문장 아니겠어요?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서는 모든이라는 수식어를 번역되지 않는 부분까지 합하면 무려 열 번을 수식했어요. 이제 그 이유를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리겠는데 십이 절 앞부분을 좀 볼까요? 대저 만군의 여호와의 날이, 그래서 여호와의 날. 여러분, 여호와의 날을 그 당시 사회적인 통념상 유대인들은 어떻게 이해를 했을까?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이해를 했을까? 그걸 먼저 알아야 되겠죠? 여호와의 날이라고 표현될 때는 반드시 그동안 눈물 졌던 시간들, 아팠던 힘겨운 세월들, 억울했던 모든 삶의 내용들이 전부 뒤집어지면서 하나님이 보상해 주는 날입니다. 그래서 이 날을 당시 하나님의 백성들은 구원의 날로 이해를 했어요.
그날을 뭐라고 여기 표현했는가 하면 여호와의 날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앞에 수식어가 하나 있어요. 만군의 여호와의 날입니다. 그러면 이 만군이라는 표현은 어떤 군사적 개념이에요. 누구와 뭐 때문에 싸우시겠다는 하나님의 의지가 이 속에 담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날 하면 이중적으로 해석이 돼요. 하나님의 때를 올곧게 기다려냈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보상의 날이 되고 구원의 날이 돼요. 그런데 하나님을 무슨 이유든, 이유이든 떠나 있었던 사람들에게는 유대인들이라도 그날은 응징의 날이 되고 심판의 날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만군의라는 표현으로 봐서 이날은 누구인가 무시무시한 심판의 날로 설명이 되는 거예요. 그건 누구에게 봤더니, 자, 그 대상이 바로 나오죠. 모든 교만한 자와 거만한 자와 자고한 자에게 이 말이니. 자, 앞을 좀 보십시다. 여기 하나님이 지금부터 칼을 빼어들어서 만군의 여호와의 날에 임하실 것인데, 교만한 자, 거만한 자, 자고한 자에게 임할 거란 말이에요. 그들과 싸울 거란 말이에요. 자, 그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바로 이십이 절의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이게 오늘 말씀의 총체적 결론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교만한 자, 자고한 자, 거만한 자는 뒤집어 얘기하면 누구를 의지하고 삶을 살았던 사람들을 총칭할까요? 인생을 의지하고 삶을 살았던 모든 사람들을 총칭하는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서 성경에서 말하는 자고한 자, 교만한 자, 거만한 자는 뭐 잘난 체하고 자기 혼자 잘난 줄 알고 이런 태도를 가진 단순한 개념이 아니에요. 성경에서 적어도 교만하다, 거만하다, 자고하다 할 때는 모든 삶의 문제를 자기가 책임지고 자기 힘으로 살겠다는 모든 의도와 시도를 하는 전부를 교만한 자, 거만한 자, 자고한 자라고 설명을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교 시간에 아주 그리고 자주 반복해서 질문하는 내용이 있죠. 결국 우리 삶의 문제, 모든 사건이나 사람들에 대한 일들을 만나보면 하나님은 결국 한 가지 질문을 해요. 너 네 힘으로 살래? 내 힘으로 살래? 그거 외에는 다른 질문이 없어요. 네가 연봉이 얼마냐? 대기업에 다니느냐? 중소기업에 다니느냐? 그런 기준은 하나님 앞에 없어요. 그건 세상 사람들이 놓는 기준입니다. 하나님은 누구에게든 한 가지밖에 묻지 않아요. 너 그 문제, 그 절박한 문제, 너 네 힘으로 할래? 내 힘으로 할까? 결국 이거 하나 묻는 거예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는 속에 그 하나님의 질문이 다 들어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인간은 세 단계에 걸쳐서 자기를 의지합니다. 자, 볼까요? 십삼 절을 보세요. 또 레바논의 높고 높은 모든 백향목과 바산의 모든, 이 바산은 굉장히 기름진 땅이라서 여기서 소를 키우면 소들이 전부 살이 쪄요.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 바산의 살진 소라는 표현이 등장하는 이유가 이 땅이 너무너무 초목이 푸르고 짙고 기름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산의 모든 상수리 나무와 모든 높은 산과 모든 솟아오른 작은 언덕과, 자, 여러분 여기까지 열거된 솟아오른 언덕, 높은 산, 바산의 그 기름진 땅에서 자란 쭉쭉 곧게 뻗은 상수리 나무, 그 다음에 레바논에 높이 자란 백향목. 저희 레바논에 가서 그 백향목 숲에 공항 가다가 잠깐 들러가지고 들어가서 봤는데, 백향목 나무의 몇 가지 특징은 그 나무 둥지 하나, 그 기둥 하나가 무슨 성전의 기둥 같아요. 그래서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 그 레바논에서 백향목 나무를 전부 잘라가지고 지중해 바다로 욥바 항구까지 실어 날랐죠. 뗏목으로 묶어서. 그 정도로 쭉쭉 곧아요. 그 기상이 하늘을 찌른다 그러죠. 근데 신기한 게 제가 그걸 찍어왔는데 그 백향목의 열매는 전부 방향이 위로, 이렇게 위로 올라가 있습니다. 방향 자체가 하늘을 향해 있어요. 그래서 이 백향, 백향목이라는 나무가 굉장히 그 신비스럽습니다. 근데 그 높이가 어마어마해요. 그 숲에 들어가서 한번 이렇게 정상까지 길을 걸어봤는데요. 그 기상이 대단합니다. 자, 그러면 레바논의 그 높게 높게 자란 높은 백향목, 또 바산에 쭉쭉 뻗은 상수리 나무, 높은 산, 그리고 높은 언덕. 이, 이것은 전부 어, 사람이 만든 겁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연물입니까? 자연물이죠. 그런데 자연물이라는 것은 선일까요? 악일까요? 자연물이라는 것은 선도 악도 아닙니다. 그 중립적인 존재예요. 그것이 어떻게 쓰여지냐가 문제지 그 자체는 그냥 피조물인 창조된 물질 세계일 뿐이에요. 맞죠? 그런데 여기에서 이 이사야가 시적인 표현을 썼어요. 이사야는 이사야서 곳곳에 시적인 표현을 많이 사용했는데 여긴 특별히 이 부분을 문예적으로 읽어야 됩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창조된 피조물 가운데 주로 높은 것만 여기 열거했어요. 높은 산, 높은 언덕, 높은 나무, 높은 상수리, 백향목. 그러니까 피조된 창조물이라도 하나님이 문학적으로 뭘 경고한 건가 하면 하나님보다 높은 것은 모든이라는 말을 열 번씩 써가면서 강조하고 싶었던 것이 뭐냐면 어떤 것도 예외일 수 없다. 그 상징적인 메시지예요. 어떤 높은 것도 이 땅에서는 하나님보다 높은 것이어서는 안 돼요. 저 서초, 서초동에 가면 우리나라 그 권위의 상징적인 정부 기관이 하나 있죠. 어디죠? 대법원이에요. 근데 그 대법원이 그 카톨릭 성모병원에서 이렇게 언덕을 조금 올라가면 언덕 위에 대법원 건물이 위용을 자랑하면서 서 있어요. 근데 그 주변에는 어떤 원칙이 있는지 아세요? 저도 뭐 안 지가 얼마 안 되는데 대법원 건물보다 높은 게 있어서는 안 돼요. 건축물을 할 때. 그래서 그 얼마 전에 어느 교회가 설계를 했는데 그 대법원 건물보다 높이 설계를 하지, 해가지고 좀 어, 이야기거리가 되었던 적이 있어요.
이게 하나의 상징적인 거죠. 그렇듯이 하나님이 여기서 레바논의 백향목, 그 높다 그 말이에요. 바산의 상수리 나무, 곧게 뻗은 나무라 그 말이에요. 그 다음에 높은 산, 높은 언덕, 어떤 것도 높이를 자랑하면서 이 땅에 그냥 중립적인 존재인 피조 세계를 통해서 어떤 것도 하나님보다 높아져서는 안 된다는 그림 언어로 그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성경을 잘 보세요. 십오 절, 모든 높은 망대와 모든 견고한 성벽과. 자, 여러분, 망대와 성벽은 하나님이 만든 겁니까? 인간이 만든 겁니까? 인간이 만든 거예요. 첫째는 자연세계를 통해서 어떤 것도 하나님보다 높아서는 안 된다고 메시지를 던졌고, 두 번째는 인간이 만든 구조물들이에요. 건물들이죠. 자, 성벽과 또 뭐라고 돼 있죠? 망대. 성벽과 망대라는 것은 하나의 도시를 이미 성을 쌓아서 형성하고 있다는 뜻이 됩니다. 그러면 이 땅에 인류의 역사 속에 이런 건축물들의 그 시작된 동기가 뭔가를 성경을 통해서 좀 봐야 될 텐데, 우리 창세기 사 장을 좀 띄워주세요. 제가 좀 읽겠습니다. 아, 가인이 동생을 죽이죠. 살인자가 돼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쫓겨납니다. 쫓겨서 어디로 갔는가 하면 에덴 동쪽 노 땅에 거주하더니, 에덴 동쪽 노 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함에 그가 임신하여 에녹이라는 아들을 낳습니다. 아들을 낳은지라 가인이 뭐를 쌓았다고 돼 있어요? 성을 쌓았다고 돼 있어요. 자, 왜 성을 쌓았을까? 이걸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셔야 될 텐데, 그리고 그 성 이름을 누구 이름을 붙였어요? 아들 이름을 붙였어요. 에녹성이 됩니다. 이게. 이것은 인간의 본질적 심리를 좀 아셔야 돼요. 성을 쌓기 시작한 시점이 아들을 낳고서부터예요. 자, 아버지로서, 인간으로서 당연한 원초적 본능이 뭐냐 하면 후손을 번식하고자 하는 욕구가 인간은 누구나 있어요. 자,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이 에녹이라는 아들을 주셨는데 이 아들을 통해서 후손이 계속 이어지기를 바라고 또 자기의 남은 시간과 자녀들의 안위를 위해서 뭘 쌓기 시작했는가 하면 성을 쌓기 시작했어요. 누구도 이제는 우리 후손과 우리 집안을 함부로 공격하거나 우리 자손의 후계가 끊어지는 것에 대해서 이거는 우리가 책임지자. 우리가 보호를 하자. 그래서 뭘 쌓았다고요? 성을 쌓아요. 남자들도 마찬가지예요. 뭐 남자뿐이겠습니까? 사람은 똑같아요. 자기가 싱글로 있을 때는 별로 삶의 문제와 인생에 대해서 별로 책임이 그렇게 그 감각이 없어요. 그러다가 이제 딴딴따단 결혼을 하고 한 몸을 이루어서 자녀가 턱 생기면 갑자기 우선 남자들은 뭐가 밀려와요? 현실적인 책임감이 밀려와요. 그건 여성들도 더 오히려 어떤 의미에서는 강력한 본능이 일어날 겁니다. 우리 애들을 잘 키워야지. 우리 가정을 잘 보호해야지. 그래서 남자들은 밖에 나가서 열심히 뛰고 봅니다. 말하자면 그런 어떤 원초적 본능이에요. 근데 그거를 가인은 뭘 시도했어요? 성을 쌓는 걸로 시도를 했어요. 우리가 이 일을 보호하자. 우리 집안이 더 이상 어떤 것에도 침해를 당하거나 계대가 끊어진 일이 벌어져서는 안 된다. 성을 쌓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인간의 패역을 하나님이 두고 두고 볼 수가 없어서 이 땅에 홍수를 내립니다. 심판이 임하죠. 창세기 십일 장을 보세요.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이제 홍수 이후입니다. 이제 남겨진 인류가 씨를 퍼뜨리면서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이 첫 번째 동기에 우리 이름을 내고, 그러니까 우리의 이 혈통이 끊어지는 것을 막고자 하는 의도입니다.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이것이 바벨탑을 쌓기 시작한 건설의 중요한 동기입니다. 하나님이 이 일을 보시려고 내려오셔서 그 실체를 확인하시고 제일 먼저 가한 하나님의 징벌이 뭐였습니까? 언어를 혼잡케 했습니다. 그때까지는 구음이 하나이어서 인류가 한 언어를 사용했어요.
우리가 그렇게 영어 배우려고 엄청 돈을 쏟아붓지 않아도 됐을 뻔했는데 이런 인간의 오만하고 교만한 의도를 담은 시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첫 번째 언어를 흩어버렸습니다. 어이, 김씨, 그 망치 좀 갖다 줘. 그런데 톱 가지고 오고, 그게 공사가 되겠어요? 언어가 달라졌는데. 그래서 이 땅에, 이 땅에 최초로 교회가 설립될 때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사도들이 설교를 할 때 무슨 기적이 나타났습니까? 히브리 말로 설교를 하는데 놀랍게도 각자 태어난 나라의 언어로 알아듣는 통변의 역사가 나타났어요. 그것이 교회가 이 땅에 설립될 때에, 창립될 때의 최초의 기적이에요. 소통의 역사가 이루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인류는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서 새로운 사회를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이라는 것을 놓쳐서는 안 돼요. 그만큼 이 땅에는 교회가 중요합니다. 많은 문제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회는, 이 세상은 하나님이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통해 새로운 땅, 새로운 나라를, 새로운 세상을 도래하기를 꿈꾸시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의 꿈이에요. 교회는 하나님의 비전입니다. 믿습니까? 자, 여기에서 창세기 십일 장을 다시 띄워주시면 이렇게 돼 있죠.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그러니까 우리 오늘 본문을 보면 십오 절을 다시 보세요. 모든 높은 망대와 모든 견고한 성벽과, 이것이 인류가 자기들의 인생을 자기들이 책임져 보겠다는 두 번째 단계의 그들의 인생의 기반이었고 기초였습니다. 이 본질에서 비껴서 있을 인류가 없어요. 누구나 똑같아요. 그 세 번째 단계를 보십시다. 자, 몇 절을 보시냐면 십육 절을 보세요. 다시스의 모든 배. 자, 여러분, 다시스 항구는 최고의 항구입니다. 세계 모든 상선 배들이 일로 다 몰려서 장사를 하고 무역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돈을 벌려면 이 다시스 항구로 배를 끌고 와서 거래를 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비싼 옷감, 특별히 금, 은들을 모아서 벌어서 자기들의 남은 시간들에 대해서 든든한 보험으로 돈벌이에 급급했습니다. 그래서 모으고 쌓고 자기들의 인생에 대해서 이것만이 우리 인생을 지켜주리라고 생각을 했어요. 자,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자기들의 인생을 자기들이 책임지겠다는 모든 이 삼 단계의 시도를 어떻게 규정하셨나요? 자, 십칠 절을 보세요. 그날에, 여호와의 날이 되겠죠. 그날에 자고한 자는 굴복되며 교만한 자는 낮아지고 여호와께서 홀로 높임을 받으실 것이요, 우상들은 여전히 온전히 없어질 것이며 사람들이 암혈과 토굴로 들어가서 그렇게 그러한 것들을 의지했던 사람들이 암혈 토굴은 가장 낮은 곳으로, 땅 지하 아니에요. 가장 낮은 곳으로 던져지게 될 것이다 그 말이에요. 근데 글로 도망가면서도 자기들이 붙들고 의지하고 살았던 우상단지들, 금은들을 가지고 들어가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십 절. 사람이 자기를 위하여 경배하려고 만들었던 은 우상과 금 우상을 그날에 두더지와 박쥐에게 던지고 암혈과 험악한 바위 틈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땅을 진동시키려고 일어나실 때 그의 위엄과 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하리라. 이십이 절 다 같이 시작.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자, 여러분, 그렇게 삼 단계에 걸쳐 자기네들이 이것들이 나에게 복을 줄 것이라고 만들고 섬겼던 금은들을 어디까지 끌고 도망을 가냐 하면 여호와의 날에 그 영광을 피하기 위해서 암혈과 토굴까지 끌고 들어가 그 부정한 짐승의 상징인 박쥐들에게 그 우상들을 던져요. 부정한 것을 부정한 것에 던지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의 결말이 뭐냐면 이십이 절 잘 보세요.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런데 그 뒤에 하반부 구절을 잘 보십시오. 그의 호흡은, 그 생명은 어디에 있다는 얘기예요? 코에 있다. 자, 앞을 보십시오. 이 말이 어디서 유래된 말인가 하면 창세기 이 장 칠 절을 볼까요? 띄워주세요. 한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자, 원래 우리를 하나님이 만드실 때 우리의 본질이 뭐예요? 흙덩이에요. 흙덩이. 흙으로 만들었어요. 근데 만들었지만 여전히 흙이에요. 근데 그 코에 하나님의 생기를 후 하고 집어넣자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진 사람이 된 거예요. 이게 우리 본질입니다.
그래서 그 영이 떠나가시면 우리는 그냥 흙덩어리에 불과해요. 여러분, 사람 코에 호흡이 딱 떨어지면 금방 색깔이 변하는 거 아시죠? 그냥 바로 흙으로 부스러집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목숨이 얼마나 간단하냐면 대단하기도 하지만 간단하기도 해요. 하고 숨을 들이마셨다가 후 하고 내뿜어야 살아요. 후 들이마셨다가 내뿜지 못하면 그걸 돌아가셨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돌아가신 거예요. 그 그걸로 존재가 끝나는 거예요. 이 땅에서는. 저는 수많은 죽음을 마주하면서 이 냉엄한 현실을 많이 경험했어요. 사람이 참 간단해요. 그래서 저도 이제 토요일 같은 때는 이제 설교 준비 늦게 하고 목양실에 딸린 방에서 잠깐 눈을 붙이거든요. 그 잘 때 가끔 무슨 생각을 하냐 하면, 어쩌면 이 잠듦이 마지막 시간일 수도 있다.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이 주일날 예배 드리러 왔더니 목사님이 재수없는 소리 한다. 그런 의미, 이거 이 현실을 얘기하는 거예요. 현실을. 예? 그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잠이 들어요. 그러면 여러분, 꼭 제 경우를 굳이 빌리지 않더라도 옆에 잠든 사람 한번 보세요. 메롱 해도 몰라요. 예? 그건 뭐죠? 죽은 거긴 죽은 거. 앞에서 별 장난을 해도 몰라요. 죽은 거예요, 죽은 거. 그런데 아침에 하나님이 눈을 뜨게 해요. 그러면 하, 오늘도 하나님이 내게 새 생명을 주셨구나. 그러면 그런, 그런 영적인 깨달음이 막 밀려오는 순간에 이부자리에서 일어나기 싫어가지고 꾸물럭거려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그거는. 예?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한 번도 아침에 눈을 뜨면 어후, 이렇게 비비 꼬고 틀면서 일어난 적이 없어요. 벌떡 일어나요, 벌떡. 깜짝 놀래가지고 아유,